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현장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일 호선 중동역 도보 십 분으로 이용 가능한 이제 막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인데요. 이 현장 정말 인기가 많아서 좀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지금 설명해 드릴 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자, 타입은 투룸, 이 점 오 룸, 그리고 쓰리룸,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가장 큰 평수인 서른 평대를 보여드릴 거고요. 조금 더 작은 쓰리룸도 있으니까 실제로 현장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인테리어가 요즘 트렌드를 다 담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세한 건 내부 설명 드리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로는 위치가 너무나 좋은데요. 일 호선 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학군도 정말 우수한데 플러스 과학고까지 생긴다고 하니까 주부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이억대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이게 가장 큰 쓰리룸을 소개해드리는 것만큼 오른쪽에 신발장도 넉넉한데요. 키 큰 장과 상하부장으로 나눠져 있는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 그리고 아래 조명 설치되어 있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아, 왼쪽에 보면은 타일 마감, 아래 바닥도 타일 마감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로 들어왔는데 거실 진짜 커 보이지 않나요? 폭이 사 미터입니다, 여러분. 빌라에서 거의 뺄 수 없는 폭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포인트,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인데요. 바닥은 은은한 느낌의 연한 그레이 톤으로 타일 느낌이 나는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왼쪽 이 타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급스럽게 광폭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 꼼꼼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는 부분 다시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뒤에 창 통창으로 준비해드렸어요. 저는 저층을 촬영하고 있지만 아직 고층까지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반대쪽으로 돌아서 주방 볼게요. 네, 주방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주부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주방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대형 식탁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하지만 앞에 공간 여유롭게 있습니다. 식탁 더 따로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근데 이거를 바로 식탁으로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무릎까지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아래쪽 더 들어가 있고, 자, 여기 콘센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면형 구조로 뺐기 때문에 싱크볼 이쪽에 마련되어 있어요. 아이들 보면서, 가족들 보면서 이렇게 주방 생활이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뒤쪽으로는 삼 구 가스폭탄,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는데 거실과 마찬 구조고요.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한 거 화면에 보일 거라 생각이 되고, 자, 이쪽에 와서 보니 어우, 색깔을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냉장고까지 무상 옵션 제공해드립니다. 오픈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꼭 받아오세요. 네, 주방 옆에 가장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천팔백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정말 큽니다. 자, 이게 동선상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고, 다용도실 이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거실 쪽으로 와서 메인 욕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와, 빌라인데 안쪽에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로 준비해드린 메인 욕실 보여드렸습니다. 자, 바로 옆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제가 여러 타입 중에 이 타입을 고른 또 이유가 하나가 있는데요. 안방에는 바로 옆에 정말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이즈만 해도 삼천오백이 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침대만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이유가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쪽으로 제가 좀 더 들어가서 보니까 오, 정말 고급 아파트에서도 거의 못 봤었던 그런 인테리어인데요. 이렇게 화장대 이쪽 사용하고요. 조명 들어오는 거울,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건식 세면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바로 그냥 화장대 편하게 쓰면서 손도 씻을 수 있고, 어우, 좋습니다. 안쪽으로 안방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샤워도 가능하도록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 볼일 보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있네요. 다시 거실 쪽으로 나와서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 삼천오백 가까이 나옵니다. 여러분, 거의 웬만한 안방 사이즈의 방이 이제 두 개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쪽을 어, 메인 안방으로 쓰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혹시 성인 자녀 아니면 어르신을 모신다면 이쪽 방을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이 집 막 오픈한 신규 현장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정말 이 주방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근데 눈으로 보셔야지 이 말이 더 쏙쏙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이억대부터 시작하는 현장이고요. 자, 투룸, 이 점 오 룸, 쓰리룸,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까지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현장 방문이 가능하니까 꼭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